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원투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들어갑시다.
자, 오늘은 복싱의 기술, 복싱의 가장 중요한 기술이라고 하는 원투 스트레이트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전과 같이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신 다음에요. 자, 오른발을 한 발자국 반 뒤로 뺀 다음에 다리가 11자로 어깨 넓이로 쓴 다음에 한 발자국 반 뒤로 빼시고 다리를 살짝 옆으로 비스듬하게 트신 다음에 가드를 기본적인 on guard 포지션을 기본적인 가드를 해주시고 무릎을 살짝 구부린 다음에 전진 후진 스텝을 뛰시는 겁니다. 전진 후진 스텝을 뛰면서 잽을 가볍게 상대방을 견제하고 있다가 툭, 툭 빠르게 이거보다 조금 더 빠른 스피드로 one, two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여기서 천천히 슬로우 모션으로 one 찍고 이때 두 발이 동시에 스피드와 내 가지고 있는 체중을 그대로 앞으로 뒷발까지 싣고 앞으로 나와서 원하는 위치를 지정을 한 다음에 그 위치를 주먹을 돌리면서 공격을 해주는 겁니다. 이때 뒤쪽에 있는 발은 틀어서 버텨줘야 되고 앞에 있는 무릎은 살짝 구부리면서 체중이 정확하게 앞에 실릴 수 있도록 공격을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다시 원래 있던 상태로 돌아올 때 이 상태로 너무 앞으로 쏠려 있으면은 다시 돌아오기 힘들겠죠. 이 정확한 위치를 앞으로 몸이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게 밸런스를 유지하고 공격이 끝나면은 빠르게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 원투 스트레이트 공격입니다. 자, 여기 있는 백이 있어요. 백을 한번 치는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를 잡고 스텝, One, two. 그렇죠? 반대로 워킹 스텝으로 가볼게요. 집이 나가면 다시 집을 지키는 거예요. 내 얼굴이 집이고 집을 나간 순간 다시 집으로 와서 방어를 하는 겁니다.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얼굴에 자석이 붙어있는 듯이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you can do it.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